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.
전주 비빔밥 빠라바빠빠빠.
<laughs>
왜 갑자기 왜 국민 나오는데?
전주
<laughs> 아, 씨발.
전주 비빔밥.
아, 이해했어, 나?
Засранец вонючий, мать твою, а? Ну иди сюда, попробуй меня трахнуть, я тебя сам трахну!
아, 존나 시끄럽네.
Ублюдок, онанист чертов! Будь ты проклят!
엉덩일로 엉덩이. <laughs>
내 엉덩이를 내 엉덩이를
캐시 돌아가야 돼, 캐시. <laughs> 뭐야 저 소시지는?
뭐야? 야 뭐야 저 야 씨.
어? 처음에 봤던 응애는 어디로 간 거야?
내가 아까 말했지. AB형의 시체가 있어.
아, 설마 처음에 AB형이 따졌나?
그래서 죽었나?
어, 뭐야, 알아?
먹지 마. 이리 와라. 이리 와라.
아니야, 아니야, 진정해. 안.
아,
내 다리가 부러졌지만 하지만 돈 많이 벌었잖아.
씨발 씨발.
와, 개빡쳤다.
아, 너 씨발.
아, 야 시작부터 코어를 또 어떻게 해?
너 레식한대.
알아들어, 이제.
아 거기서부터 알아서 나와.
병준이 형 나가. 나가 뒤지기 싫으면.
나와요.
고맙다.
아따 우짜스까이. <laughs> 언더보스시면 안 받을라 그래도 안 받을 수가 없겠네.
우리에게 삽이 있었다면.
여기 있지.
Ублюдок, мать твою, а ну иди сюда, говно собачье! Решил ко мне лезть? Ты засранец, вонючий!
이거 언제 다 잡아 이거? <laughs> 존나 많은데.
Идиот, трахать тебя и всю семью!
아니, 가면서 카피바라가 늘어나는 것 같지 않아요?
Мерзавец!
그냥 저희 러브다이브 하실래요?
Негодяй, гад, иди сюда!
좋아, 하나 둘 셋 하면 뛰는 거야.
왜?
하나 둘 셋.
지가 살아왔어요.
그래 그래 어서 와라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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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 빨리 빨리.
누님 성공했어요. 저희도 이제 반지하 탈출할 수 있어요. 오 씨발. 오 씨발 이거.
막아두는 곳은 처음 봤어.
근데
어?
뭐지?
누가 하면 점프 못해서 빠졌어요.
오 아니야. 깜셀러야. 어? 뺏는 것다.
뺏는 건데?
버리면 어떡해?
나 부스터.
아.
아니 씨발 너무 부스터인데.
뭐야?
안녕하세요.
님 어쩌고 오셨음?
저요? 아나밀로한테 부스터 좀 해달라 했다가 너무 부스터 켜가지고 백룸까지 왔어요.
네. 당신 나한테 이럴 수 없어.
해가 지고 있어. 오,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.
오, 드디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탈출한 거야.
<laughs> 해냈어. 이 길고 긴 백룸에서 탈출한 거야. 나왔다.
유럴까.
안 돼. 씨발 우리가 어떻게 탈출했는데.
맞아, 존나
너무 억울해.
어?
죽었는데?
누가 떨어졌는데?
죽었는데?
물가에 물에 떨어졌는데?
죽었는데?
조마. 아나밀로님 제르킴 날리자 제르킴. 이 사람 재밌는 거 가지고 있어. 이 사람을 날리자 이 사람. 아 나는 씨.
떨리지 마.
마카오.
어?
어 유성우? 요즘 유성우 많이 뜨냐?
죽은 거 아닌가 이거?
오, 점점 커지고 있어.
거의 뭐
남미와 아담이
오, 지금 거기가 있어.
살아남았어.
소름.
아 이거 너무 좋잖아.
그냥 출발해 이 자식들아.
귀여워 개새끼야.
저거 나 아니야. 저거 자연스폰이야 저거.
뭐야 왜? 아니 딱 봐도 나온 타이밍인데
아니야? 스폰이야 놀랍게도.
준다며 나 준다며 나 준다며 나 준다며 나 준다며 나 준다며.
아직도 말하고 있었어.
안해 그만해 이제 그만해.
걔한테 갔다고? 아 씨발야 나
냈다.
No.
각오해라.
뭔데?
이게 뭔지 알아?
유라 유라.
씨발 잠시만.
A few moments later.
예.
아다빌로 님도 잘못 있어. 맨 처음에 님 때문에 죽었잖아.
아, 나 풀어주라.
우노카드 쓴 미친 새끼야.
나 풀어주라.
Ah shit. Here we go again.
어?
어디로 가야? 어?
잠시만, 우리 선택 잘해야 돼 이거.
네.
나갈 때 가면이 있을까?
저 있을 것 같아요 한 표요.
저희 두 명이 동시에 나가가지고 일단 무조건 당겨.
확인.
오케이, 하나 둘 셋.
하나 둘 셋.
아 씨발.
잠깐 씨발 존나 많네 씨발.
아유 좀 다 이랬네.
오 잠깐만요. 똥 쌌다. 죽였다 얘.
이거를 어떻게 해야지?
오늘 밤 아다빌로 유혹하겠어.
오늘 잠 못 잔다 이거. <laughs> 오빠 나 오늘 잠 못 자.
어머 오빠.
오늘 잠 안 잔다 이거.
왜 그래 아스케.
그런 거 하지 말고 우리랑 같이 놀자.
왜 그래 아스케.
어서 스프레이를 내려놓지 못할까?
동굴로 피신해야 돼.
프레디 파즈베어?
약병.
동굴만이 유일한 안식처가 될 거야.
아니 저 같은데 씨발?
아이 무서워. 도망가야겠다. 아 지금 온대 온대 온대.
어머.
나 무서워. 내 뒤에 뭐가 터졌어 지금.
뒤에서 대가리가 터졌는데.
너무 무서워. 씨발 씨발 돌아가야 돼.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 눈 깔아. 학창시절 학창시절.
Cholera, czy to Freddy Fazbear?
여기 지금 오케이. 아, 쟤 저기 있으면 못 나오잖아. 가망이 없는데 돌릴까요?
돌리죠? 가망이 없네요.
아, 이거 아니. 아이씨. 처리 나왔다. 아, 이거 뭐, 그거 이 쓰는 데면 나와요.
뭐지 이건? 레킴이 커가지고 이거 올드보이 아니에요?
어?
아, 새끼네요.
아. 야, 네 친구야.
어,
어?
할까요, 저희?
어? Avoid budget bear? 얼.
오, 슈퍼 지뢰다, 슈퍼 지뢰. 오, turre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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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.
슈퍼. I need 먹어. I need 먹어. I need 먹어. I need dice.
한번 살아남을 수 있다.
어머, 깜짝아.
1이 나왔습니다.
님들.
좆됐다.
내가 주사위 굴려서 님들 내 추가 생명 하나씩 있어요.
아, 라미님 또 이제 균형을 맞춰야 돼가지고 한 개 더 돌려서 1 나왔어요.
아, 그래가지고 내가 살아났구나.
이 앞 엉덩이 있다.
아, 빨간 뚜껑 굴리잖아, 씨발.
뭐야? 이 엉덩이 있다!
빨간 뚜껑 굴렸잖아.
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. 짜잔! 다시 속으신 거예요. 어라? 짜잔! 응? 몰랐어. <laughs> 어디 보자. <laughs> 음.